된 것은 국방위원이라서 토론자로 나오게 됐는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내용을 잘 모릅니다. 평범한 일반 국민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일반 국민의 수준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국방위원으로서 얼마 전에 일본의 북에서 네 발의 미사일을 쏘았지요. 네 발의 미사일을 쏘았는데 그 네 발의 미사일은 우리 박사님 스커드 ER이라고 하죠.
ER.
그 스커드 ER이 1000km를 날아갔습니다. 1000km를 날아갔는데 1000km를 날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저희가 마하 그게 7 정도 된, 마하 3.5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7 정도 날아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1000km를 날아가는데 10분 정도 걸렸고 고전 2월 정도에 북한에서 그 미사일 발사를 했던 것은 북극성 2호 미사일은 마하 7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1000km를 날아가는데 마하 3.5가 10분 걸렸으면 북극성 2호 같은 경우가 날아온다고 한다면 마하 7이라고 한다면 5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할 수 있죠. 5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 그거는 1000km를 날아갈 경우이고요. 1000km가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남쪽 전체가 470km 정도 된다고 치고 아까 그 북에서 뭐 저 꼭대기에서 쏘고 이쪽 백두산 꼭대기에서 쏴서 부산까지 날아가는데 그렇다면 1000km라고 친다고 해도 5분이면 끝이 납니다. 5분이면 끝이 나야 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만약에 요격해서 아까 백두산에서 실제로 부산까지 오는데 사드는 그것을 방어할 수 있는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드가 방어할 수 있는 곳이 150km? 예, 정도인데 그렇게 날아갈 때는 벌써 250 이상이 되기 때문에 방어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렇게 방어를 한다고 치더라도 5분 내에 떨어집니다. 5분 내에 떨어지면 종말 단계에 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3분 내에는 그것을 요격할 수 있어야겠지요. 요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일본으로 쏜 스커드 미사일, 스커드 ER 같은 경우에 우리가 그것을 발견해내는데 2분이 걸렸습니다. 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내는데 2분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3분 내로 우리는 아까 그 교수님 발제를 통해서는 사드 방어 범위 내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런데 들어간다 하더라도 3분 내로 끝내야 하는데 우리는 지금 2분 후에 발견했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가능할 수 있겠는가라고 했을 때 국방부 장관께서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실제 제가 그것에 대해서 질문, 그냥 계산으로만 해도 나오기 때문에 질문을 했는데 가능하다라고 했고, 그 가능하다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과연 가능할 것인가라고 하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이나 실험 단계나 이런 것을 통해서 과연 가능하지 않을 거 아닌가라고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것은 우리 오늘 발제자께서 해놓은 그림으로는 불가능한 상태다. 그렇다면 사드로는 이 상황이 방어되기 어려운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도 그런 계산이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지적을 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국방위원으로서 또 검토를 하다 보면 이건 뭐 누구나 다 검토가 가능한 건데요. 우리 정욱식 박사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참여정부 때부터 국방 예산을 증가하면서 자주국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군비 증강을 계속하면서 과연 북에다가 어떤 시그널을 보낼 수 있는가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반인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참여정부에서는 매년 자주국방을 준비해 나가면서 2020년까지 자주국방을 준비해 나가면서 매년 우리가 갖고 있던 국방 예산의 약 8% 정도씩은 증가를 해서 자주국방할 수 있는 준비를 해나가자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이명박 정부로 오면서 약 6%로 줄어들기 시작하고 박근혜 정부로 오면서는 약 4%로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예를 들면 올해 갖고 있는 국방 예산에 앞으로 조금씩 더 늘려가면서 자주국방을 준비해야 되는 것은 맞지 않겠습니까? 이 군비 증강으로 북한이 어떤 시그널을 보낼 것인가에 대한 생각보다는 자주국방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우리는 작년만 해도 그렇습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서 국방 예산이 8% 증가해서 6% 증가, 4% 증가로 떨어지더니 실제로 약 30, 우리가 몇 조 정도가 우리 예산이냐면 37조 정도가 우리 국방 예산이라고 한다면요. 그중에 8조 정도를 불용했습니다. 매년 약 10조, 8조 정도를 불용하고 있습니다. 불용하고 있다는 것은 제대로 자주국방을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예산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는 군비를 증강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계속 무기 수입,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F-35 등 스텔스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에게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무기 수입을 하면서도 제대로 된 무기 수입은 하고 있지 않은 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그 국방 예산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가를 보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무기 수입이 필요하고 또 제대로 된 국방, 그 자주국방을 위한 무기 제조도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까 우리 정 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습니다. 북한하고 남한하고 우리 대한민국하고 계속 군비 증강으로 간들 무엇이 남겠는가. 지금 사드가 패트리어트가 하나 날라온다고 해서 그 패트리어트를 얼만큼 막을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이라크하고 이스라엘이 전쟁을 할 때 실제로 한 번 정도 패트리어트로 막은 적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3번입니다. 예.
그렇다면 과연 북에서 그 많은 미사일을 쏴댈 때 우리는 어떻게 막을 수 있는가? 그렇다고 우리가 방어 체계를 갖고 있지 않을 수는 없지 않는가? 이것이 딜레마라고 생각합니다. 왜 대선 주자들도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 사드 효용성, 그리고 사드를 들여오면서 비민주적 절차성, 그리고 외교의 문제, 그리고 과연 방어가 가능한 것인가, 그리고 국민의 분열, 뭐든지 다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아니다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게 남북관계에 있어서 북은 계속 핵을 만들고 쏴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미흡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막연한 불안, 아니 어쩌면 구체적인 불안이 국민 전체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사드는 실제로 효용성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실제로 실험에 있어서는 가능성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오히려 전쟁으로부터 사드로 막아서 국민이 힘들어지는 것보다 중국으로부터 경제적으로 억압받아가지고 못 살아 죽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 상황 속에서도 이 대치 속에서 갖고 있는 국민들의 불안함은 막연하게 그냥 쫙 포진되어 있고, 그렇다면 이것을 여지껏 그 발제자님들이나 아니면 이야기한 과정 속에서 좀 더 민주적으로 절차를 가지고 좀 더 확실하게 내놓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그 군사적으로 자주국방할 수 있는 준비들을 해 나가면서 이것들이 풀어져 나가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영교 의원님께서.